지난 2일 민선7기 1주년과 개청 70주년을 맞아 성북구청에서 500여 명 주민과 성북구 직원이 함께하는 의미 있는 기념행사를 가졌습니다. 기념식수 행사를 시작으로 개청 70주년 기념영상 등 축하 동영상 시청 및 민선7기 출범 1년의 성과와 향후 비전을 공유하는 성과보고 및 비전 발표, 기념촬영 순으로 개청 70주년 기념식을 개최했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길원초 학생 3명으로 이뤄진 어린이 삼총사와 청년, 성북구와 생일이 똑같은 어르신 대표가 성북구의 생일을 축하해줬으며, 구민들의 축하에 이어 이승로 구청장은 감사인사와 기념사를 전했습니다.
성북구의 개청 70주년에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이승로 성북구청장은 기념사를 통해 민선7기 1년의 성과는 구민들의 지지와 구의 모든 공직자들의 전문성과 희생을 바탕으로 이뤄낸 것으로, 현재의 70년이 아닌 미래 100년을 위해 보다 나은 성북을 만들자고 당부했습니다.